멸종이란 하나의 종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멸종의 원인은 대부분 급격한 기후변화나 운석이 떨어지는 등 천재지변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소개할 동물들은 천재지변과 같은 이유가 아닌 상당히 억울한 이유로 지구상에서 사라져버린 동물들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동물부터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동물인데, 이 동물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단 한 마리의 생명체에 의해 멸종을 당한 비운의 동물입니다. 뉴질랜드 남쪽 섬의 북쪽 끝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엔 스티븐스 섬이란 섬이 있었는데, 십구 세기 백인들은 전 세계의 바다를 항해하고 다니다 이 섬을 우연히 발견하게 됩니다. 당시 백인들은 항로 기준을 목적으로 이 섬에 등대를 세웠고 천팔백구십사 년 데이비드 라이얼이란 남성을 등대지기로 임명하게 됩니다. 데이빗은 지루한 등대지기 생활에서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티블스란 이름의 고양이를 한 마리 키웠는데, 어느 날 티블스가 조그만 새 한 마리를 물어왔습니다. 이 섬은 쥐가 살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쥐를 잡지 못하니 대신 새를 사냥하나 보다 하고 데이빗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다음날 티블스는 같은 새를 또 한 마리 잡아옵니다. 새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던 데이빗은 이 새가 어떤 새인지도 모르고 티블스의 행동을 그저 방관했습니다. 다음날이 되고 또 그 다음날이 돼서도 티블스는 같은 새를 계속하여 잡아왔고, 데이빗은 그제서야 이 새가 자신이 태어나서 처음 보는 종이란 걸 깨닫습니다. 그는 영국의 조류학자에게 티블스가 물어온 새의 시체를 보냈고, 영국 조류학계에선 데이빗이 보낸 이 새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할 만큼 쇼킹했는데, 이 새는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이름조차 없는 희귀새였습니다. 학자들은 이 새가 발견된 섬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스티븐스 섬 굴뚝새란 이름을 지어주었고, 희귀새를 발견하였다는 부푼 기대를 안고 스티븐스 섬을 직접 조사하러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수십 시간 동안 바다를 건너온 것이 모두 물거품이 된 듯 섬에 도착했을 땐 이미 모든 것이 어긋난 후였습니다. 사실 이 새는 스티븐스 섬에만 존재하며 살고 있던 고유종이었고, 그 숫자가 암수 총 열 쌍 정도로 극소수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던 이 극소수의 개체들을 고양이 단 한 마리가 모두 죽여버린 것입니다. 아무리 숫자가 적다고 해도 한 종이 고작 고양이 한 마리에게 멸종당하게 된 이유는 얘네들은 날 수 없는 새였기 때문인데, 쥐 한 마리도 없을 만큼 먹이가 협소했던 스티븐스 섬에서 이들의 먹이는 고작해야 땅에 기어다니는 벌레들이었습니다. 굳이 날아다닐 필요 없이 벌레들만 먹으며 생활하던 이들은 이렇게 살면서 시간이 오래 흐르다 보니 날개가 퇴화된 것입니다. 날지도 못하는 이 안타까운 새들은 티블스에겐 너무도 쉬운 사냥감이었고, 결국 멸종이란 가슴 아픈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고양이 한 마리 때문에 한 종의 동물이 멸종한 안타까운 사건이긴 하지만, 사실 고양이는 본능에 의해 행동한 것이기 때문에 진짜 잘못은 고양이를 책임감 없이 방사해버린 망할 주인놈 때문입니다.
인간처럼 도구를 사용하지 못하는 동물들에겐 힘이란 곧 권력이고 생태계를 지배하는 중심입니다. 하지만 어이없게 이 힘 때문에 되려 멸종당한 동물이 있습니다. 불과 만천 년 전까지만 해도 지구상에 살고 있었던 남미검치호입니다. 검치호란 매우 긴 송곳니를 가진 고양이과 맹수를 뜻하는데 검치호 중에서도 남미검치호는 체급이 가장 큰 최강자였습니다. 기본 삼사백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에 큰 개체는 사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로 불곰이랑도 단독으로 맞짱 뜰 수 있는 크기였는데 삼 톤이 넘는 사냥감을 혼자서 죽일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말인 즉슨 현재의 암컷 아프리카 코끼리 정도 크기의 동물을 누구의 도움 없이도 혼자서 사냥했다는 것입니다. 설명만 들어도 어마무시한 이들은 타고난 체급으로 덩치가 큰 포유류들을 잡아먹으며 왕의 자리에 군림하고 있었지만 이들의 주식인 대형 포유류들은 결국 씨가 말라 모두 사라져버렸고 남은 건 지금의 사슴과 같은 날쌘 초식동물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얘는 힘과 근육의 모든 걸 몰빵해버린 나머지 속도가 정말 더럽게 느려 터졌고 반대로 속도의 모든 것을 몰빵한 초식동물들을 사냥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남미검치호는 먹이의 목을 물어 질식시켜 죽이는 사자나 호랑이들과는 다르게 힘으로 먹이를 제압한 뒤 트레이드마크인 검치로 마무리하는 사냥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방식은 덩치가 크고 느린 대형 동물들에겐 먹힐지 몰라도 속도가 빠른 동물들에겐 제압은커녕 따라가지도 못했습니다. 먹이를 구하지 못한 남미검치호들은 그렇게 하나둘 굶어 죽어 사라졌고 그나마 남아있던 몇 안 되는 개체들도 계속되는 먹이 부족과 기후변화 등이 겹치며 최강자였던 남미검치호는 결국 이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 빛나는 황금빛 털에 높은 지능 그리고 애교까지 겸비한 골든 리트리버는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애완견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견종의 탄생엔 한 동물의 희생이 담겨 있는데 그 주인공은 트위드 워터 스패니얼이란 견종입니다. 골든 리트리버의 유래는 십구 세기경 개를 이용한 사냥을 즐기던 스코틀랜드의 귀족 트위드머스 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그는 트위드 워터 스패니얼을 포함한 여러 마리의 견종들과 함께 사냥을 하는 것을 매우 즐겼는데 그가 살고 있는 스코틀랜드란 나라는 비가 자주 오고 지형까지 험난하기 때문에 사냥을 따라 나선 개들은 쉽게 지치거나 자주 부상당했습니다. 트위드머스 경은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사냥을 할 수 있는 강한 견종을 원했고 트위드 워터 스패니얼을 포함한 여러 견종들을 교배한 끝에 지금의 골든 리트리버를 탄생시켰습니다. 골든 리트리버는 강한 체격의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는 심성까지 전세계 애견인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한 개였고 너도나도 골든 리트리버를 원하여 그 숫자가 말도 안 되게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나 트위드 워터 스패니얼들은 골든 리트리버를 탄생시키기 위해선 없어선 안 될 중요한 혈통이었기 때문에 수많은 트위드 워터 스패니얼들은 골든 리트리버를 위한 번식용으로 쓰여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인간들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을 하나 하게 되는데 골든 리트리버의 숫자를 늘리는 데만 혈안이 돼 있는 통에 정작 트위드 워터 스패니얼 자체에 번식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개체들이 모두 골든 리트리버의 탄생에만 쓰여진 터라 이들은 결국 숫자가 점점 줄어들게 되었고 십구 세기 말 끝내 모든 개체가 사라져 멸종되었습니다. 골든 리트리버를 만들기 위해 기계처럼 쓰여진 불쌍한 이 녀석은 용맹하고 충성스러운 훌륭한 견종이었으며 아이들을 아끼며 함께 노는 걸 좋아하는 아주 순박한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거리의 깡패 비둘기와 비슷하게 생긴 이 동물은 한때 북미 대륙 전역에 살았던 여행 비둘기란 새입니다. 이들은 전형적인 철새로 계절의 흐름에 따라 장소를 이동하는데 이들이 이동할 땐 한 지역에서만 삼 일 동안 하늘이 검게 뒤덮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당시 이들의 숫자가 오십억 마리가 넘었기 때문인데 이들이 앉은 나무는 숫자를 감당 못해 가지가 다 부러질 정도였으며 구름을 모두 뒤덮어버려 비둘기 구름이라고까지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운명은 언제나와 같이 인간이란 종족 때문에 파국을 맞이합니다. 북미 대륙의 유럽인들이 터를 잡으면서 여행 비둘기들에게 불행이 시작되었는데 처음에 유럽인들은 단순히 이들을 식량으로 쓰기 위해 사냥했습니다. 고기의 맛을 보고 나니 얘네들은 맛이 나쁘지 않았고 맛이 좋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너도나도 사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숫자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대충 하늘에 총만 쏴도 몇 마리씩 떨어질 정도로 사냥이 쉬웠으며 고기뿐만 아니라 이불과 베개에 사용될 깃털을 얻는 용도로도 인간들은 여행 비둘기를 마구잡이로 사냥했습니다. 심지어는 그냥 재미를 위해 사냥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이들은 숫자가 워낙 많으니 나 하나쯤이야 괜찮다는 생각으로 사냥을 지속했습니다. 이십 세기가 들어 여행 비둘기의 숫자가 이제 많지 않다는 걸 인간들은 뒤늦게 깨닫게 되었고 그제서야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생겼으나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새는 둥지 하나에 알을 하나만 낳는 데다가 최소 수천 마리 단위의 무리를 지어야 제대로 된 번식이 가능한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도시개발이 시작되어 이들이 살던 숲까지 베어버리며 훼손하면서 오십억 마리가 넘었던 개체수는 극소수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이 년 최후의 야생 개체가 인간의 총에 맞아 사망하면서 야생에서 이 동물은 더 이상 볼 수가 없게 되었고 그나마 몇몇 동물원에서 개체를 거둬들여 보호했지만 수천 마리의 무리를 지어야 번식이 가능한 이들을 소수의 숫자만으로 보호하기엔 어림도 없었습니다. 결국 천구백십사 년 구월 일일 오후 한 시 동물원에서 보호 중이던 마지막 단 한 마리의 개체마저 수명이 다해 사망하게 되면서 여행비둘기는 공식적으로 멸종되었습니다. 멸종한 동물 중 정확한 멸종 시간이 알려진 최초의 동물이라고 합니다. 천칠백사십일 년 러시아의 탐험가 비투스 베링이 이끄는 탐험대는 알래스카를 탐험하고 돌아오는 길에 배가 난파되어 한 무인도에 조난당하게 됩니다. 이 사고로 탐험대를 이끌던 베링을 포함하여 배에 타고 있던 선원 절반이 목숨을 잃었으며 살아남은 선원 절반은 조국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 무인도에서 생존하며 부서진 배의 잔해들을 모아 보트를 만들기로 합니다. 당시 배의 선원이었던 박물학자 게오르그 빌헬름 스텔러는 다른 선원들이 보트를 만들 동안 먹을 것을 구하러 섬을 돌아다녔는데 바닷가에서 느리게 헤엄치며 해조류를 뜯어먹는 거대한 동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동물은 듀공과에 속하는 거대한 바다소였는데 선원들은 이 바다소를 잡아 굶주린 끼니를 해결하게 됩니다. 단순히 굶주림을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바다소를 잡아먹었지만 바다소의 맛은 놀랍게도 품질 좋은 소고기와도 견줄만한 환상의 맛이었습니다. 바다소 덕분에 이들은 십 개월 동안 무인도에서 생존할 수 있었고 보트를 완성시켜 조국인 러시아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다소를 처음 발견한 스텔러는 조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이를 보고하였고 자신의 이름을 그대로 붙여 스텔러 바다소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하지만 스텔러는 이 보고를 절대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스텔러에 의해 바다소가 세상에 공개되자 북극해를 탐험하는 배들이 모조리 이 섬으로 몰려오게 되었고 환상의 맛이라는 바다소를 무자비하게 남획했습니다. 스텔러 바다소는 성격이 지극히 온순하고 겁이 많아 인간들에게 공격성을 전혀 보이지 않았으며 동료애가 깊어 암컷이나 새끼가 상처를 입으면 수컷들이 주변에 모여들어 보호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약점을 역이용하여 인간들은 더욱 쉽게 바다소를 잡아들였고 스텔러 바다소는 결국 세상에 공개된 지 이십칠 년 만에 공식적으로 멸종되었습니다. 만약 이 바다소가 맛이 없었더라면, 베링이 이끌던 탐험대가 난파되지 않았더라면 우린 살아있는 스텔러 바다소를 두 눈으로 볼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